내 수댕이 건들지 마. 내 수댕이 건들지 말라고. 처음부터 토게피를 내? 이 자식! 내 수댕이 건들지 마. 몸통 박치기. <laughs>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뭐야. 어. 어, 뭐야. 자식. 내 수댕이 건들지 마. 내 수댕이 건들지 말라고. 자식. 몸통 박치기. <laughs> 자식. 건들지 마. 너 우리 수댕이 건들게 하지 말라고. 자식이. 저기 찌를 거야. 저 아이들은 겁이 많아서 금방 도망가 버려. 그렇지만 앉아서 접근하면 괜찮을 거야. 들키지 않고 다가갈 수 있거든. 거기서. 아, 찌르코가 도망가 버렸네. 저 아이들은 겁이 많아서 들키면 포획하기 힘들어져. 아, 찌르코다. 이번엔 들키지 않게 앉아서 접근하자. 그렇지. 선배로서 가르쳐줄 게 있었어. 파트너가 들어있는 몬스터볼, 통칭 몬스터볼을 던지는 법을 알려줄게. 짜식이. <laughs> 누굴 가르쳐? 자식. 아유. 다시 다시 돌아오고. 야이씨. 돌아, 돌아. 아니야, 걔 아니야. 걔 주인 아니야. 이 자식이 어디서, 이씨. 어디서 가르치고 있었지. 뭐야, 왜 안 던져져? 이 자식이, 씨. 뭐야, 왜 안 던져져? 건방진 자식이, 씨. 뭐야, 하나 버렸다. 이 자식이, 씨. 이씨. 이 자식이. 이겨버려. 뭐하고 있어. <laughs> 아이씨, 자식 어디서 훈계질이야, 씨. 씨, 자식이, 씨. 이 건방진 자식. 으씨. 던져버려, 씨. 아이씨, 못 던지네. 하, 이거 뭐야, 뭐 먹어? 뭐 먹니? 야. 야, 임마. 뭐해?